레드 카메라를 선택을 했어요. 레드의 이제 제미니라고 5K 이미지 센서를 갖고 있는 카메라라서 그걸 선택해서 촬영을 했고요. 그 레드 카메라가 주는 약간 좀 이렇게 쨍한 느낌이 좀 있어요. 좀 약간 날카롭게 보이는 거. 너무 날카롭게 보이면 비디오스럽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그걸 좀 많이 죽이려고 앞에 그리머 글래스라든지 이런 필터를 좀 대긴 했죠.
이게 트렌드를 한번 쫙 보다 보면 어느 시간에 어느 레드라는 카메라가 나와서 MX 때부터 되게 독보적으로 쫙 가다가 순간 알렉사가 다 정복을 해버렸던 시기가 있었고, 그게 뭐
레드든 알렉사든 카메라 이미지 센서 자체가 많이들 좋아졌기 때문에 어떤 카메라로 찍느냐기보다는 그 어떤 렌즈로 찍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중요한 지점인 것 같아요.
예.
실제로 작년인가요? 선댄스 영화제에 카메라랑 렌즈랑 리스트를 본 적이 있어요.
예.
근데 뭐냐면 좀 빈티지 렌즈 계열들이 싹 올라오는 느낌, 그리고 빈티지 렌즈가 비싸니까 오래된 렌즈를 오히려 쓰는 걸 딱 보면서 방금 얘기하신 부분, 야 이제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다 성능은 올라왔다. 이제 예전 시대처럼 우리가 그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렌즈 선택을 할 시기가 이제 왔구나라는 생각을 나가 했어. 되게.
원래는 솔직히 인간수업도 처음에 우리가 pre-production 준비할 때 그 오래된 좀 나온 지 꽤 된 파나비전 렌즈를 쓰려고 했었어요. 근데 파나비전 렌즈가 옛날 렌즈라서 커요. 85mm 이만해.
또 짐볼이 안 올라가잖아.
아니, 올라는 가요.
<laughs>
확인은 했어. 올라는 갔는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12시간 촬영하는 것도 이제 지켜야 되는 부분도 하나고, 이제 드라마도 지금 52시간이다 아니면 하루 16시간을 촬영하는 것들이 이제 지켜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찍어야 될 씬들이 많고, 그러다 보면 렌즈를 갈아야 되는데 단렌즈 셋 그 박스 A캠 것만 한 6, 7개 박스가 되더라고요. 렌즈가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장소가 세트가 주로 많고 그러면 이제 그걸 들고 다니면서 찍기는 좀 편할 수 있는데, 이제 인간수업 같은 경우는 로케이션이 좀 많았거든요. 로케이션이 많다 보니까 시간적인 부분 때문에 조금 포기를 좀 한 부분이 있어요. 파나비전 렌즈로 <laughs> 테스트했는데 보면서 갬성 갬성 죽인다 막 이런 얘기를 좀.
그런 생각 나는.
그래서 이제는 이제 드라마를 촬영하던 영화를 찍던 간에 어떤 렌즈를 선택해서 찍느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해진 것 같아요. 슈퍼 35mm 이미지 센서보다 이게 조금 더 크다 보니까 시야각이 조금 더 넓게 잡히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오히려 더 그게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문제는 뭐가 있냐면 그 이미지 센서를 다 커버할 수 있는 렌즈군이 조금 많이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, 렌즈는 그 자이즈에서 나온 슈프리모 슈프림 그 프라임 렌즈를 썼는데 걔가 조금 많이 좀 이렇게 좀 짱짱한 느낌?
네, 슈프림, 예.
좀 이렇게
시그니처 프라임보단 그래도 훨씬 더 부드럽지 않아요?
그렇지는 않았어요. Lightweight zoom을 좀 많이 썼고요.
네, lightweight 줌 렌즈 예, 제가 한번 다큐멘터리 찍은 적 있으니까 한번 영상 이렇게 링크 한번 올려주시고.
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이제 프라임 렌즈는 초점거리가 다 정해져 있는데 원래 근데 이제 lightweight zoom은 이제 군이 따로 있죠. 이렇게 뭐 망원 계열군, 그다음에 뭐 표준 렌즈군, 그다음에 뭐 광각 렌즈군. 그래서 이게 종류가 한 세 가지 정도 되니까 또 가볍고 그래서 handheld 하거나 모비 같은 데 올려도 큰 문제가 안 돼서 이제 그렇게 렌즈를 좀 썼어요.
네.
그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. 우리 시청자분들이 해석해 준 거에 보면 소라게는 지수의 어떤 페르소나 같은 뭐 분신 같은 존재라고 얘기하는데 소라게가 연기를 정말 잘했답니다. <laughs> 그 소라게랑 얘기 나누는, 대화를 나누는 그런 이제 약간 환상 장면이라든지 뭐 장수풍뎅이랑 뭐 얘기를 나누는 장면이라든지 이제 그런 거 쓸 때는 이제 split diopter 필터라고 그래서 앞에 카메라 가까운데 피사체가 뭐 버스트로 걸린다 그러면 저 뒤에 풀 샷이 있다 그러면 보통 포커스가 한쪽에만 맞잖아요.
소라게.
앞에 맞던가 아니면 뒤에 맞던가. 근데 그 split diopter 필터를 쓰게 되면 앞에도 포커스가 맞고 뒤에도 포커스가 맞는, 그래서 심도를 조금 더 깊게 표현해 줄 수 있는, 근데 그 필터를 쓰면 상당히 재미있는 화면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서 제가 좀 좋아하는 필터기도 해요.
추후에 저는 이런 것들을 조금 딥하게 좀 하고 싶어요. 필터라든지 cine fade, lightweight zoom만 하더라도 얘기할 거리가 정말 너무 많거든요. 이런 것들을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, 대한민국의 여성 촬영 감독님 정말 많아요. 정말 잘 찍으시는 분들도 많고,
어떤 사람들은 정말 한국의 여성 촬영 감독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아요.
옛날에는 뭐 촬영팀에 카메라 쪽에 여자가 오면 실제로 나는 어르신들이랑 하다 보니까 옛날엔 그랬대요. 촬영팀이 여자가 오면 재수없다고 그랬던 시기가 있었대요.
그런 것보다는 좀 약간 이상한 안 좋은 얘기들이 좀 옛날에 많았는데 요새는 그런 얘기들이 이제 없죠.
네, 근데 내가 보여주고 싶었어. 이렇게 우리나라에 여성 촬영 감독이 많다, 이렇게 많이 하고 있다는 거를 나는 좀 알려주고 싶었어. 앞으로의 시대에서는 여성 촬영 감독이라는 것 자체가 장점이 될 수 있는 시대가 곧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정말 해봐요. 조심스럽게.
네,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젠더가 여성이다 남성이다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요즘 시대에는. 그리고 카메라가 가벼워졌다고 얘기했지만 카메라 무거워요. 무겁죠?
무겁죠?
네, 내가 촬영 감독이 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내가 여성이어서 체력적으로 딸린다? 남성이어서 뭔가를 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. 누구나 촬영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제일 좋아했던 어떤 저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감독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누구나가 되면 안 되는 게 감독이죠.
맞습니다.
네. 근데 촬영 감독은 누구나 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누구나가 돼야 되죠. 제가 뭐 나중에 박찬욱 감독님이랑 작업을 할 수 있을지, 봉준호 감독님이랑 작업할 수 있지. 근데 그분들이 원하는 그 스타일들은 다 틀려요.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감독님을 만나도 그분들이 원하는 영화 세계를 또는 드라마 세계를 구축할 수 있다면 그게 촬영 감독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요?
아, 이건 빼주세요. 아, 내가 그때 조금이라도 덜 피곤했으면. 저도 댓글 중에 그걸 봤어요. JA 시우나 같다.
우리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그냥 좀 해주고 싶은 얘기나.